이천십팔 평창동계올림픽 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끌 응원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횡성군에서 금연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금연마을 선포식이 개최됐습니다. 여수시가 시민과 귀성객들의 편의를 위해 추석 연휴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장 풍요롭고 행복한 명절인 추석입니다. 추석에는 민족의 대이동이라고 부를 만큼 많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수십만 대의 차량이 고속도로에 쏟아져 나와 이 교통대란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장시간 운전 시에는 휴게소에 들려 휴식을 간간히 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안전운행으로 가족 모두가 행복하고 즐거운 명절이 되었으면 합니다. 항상 발빠르게 각 지역의 소식을 전하는 지자체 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예년보다 일찍 찾아온 추석, 닷새간의 황금 연휴가 곧 시작합니다. 부천시에는 연휴 기간에 각종 공공서비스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이십사 시간 종합상황실을 운영하고 철저히 대비합니다.
먼저 시는 귀성객으로 인한 교통 수요 증가에 탄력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교통대책반을 운영하고 원활하고 안전한 귀성길을 지원합니다. 이에 따라 시내 시외버스 모두 예비차를 편성해 수요에 따라 운행 횟수를 늘릴 예정이며 추석 당일인 십오일엔 택시 부제가 해제돼 모든 법인, 개인 택시가 운행합니다. 또 귀경객이 몰리는 십칠일과 십팔일에는 지하철 일 호선과 칠 호선에 임시 열차를 투입해 다음날 새벽 두 시까지 연장 운행합니다. 청소의 경우 생활 쓰레기는 연휴 전날 전량 수거하고 가로 청소와 진공 노면 청소도 철저히 해 깨끗한 거리를 만듭니다. 연휴 기간 중 쓰레기 수거와 가로 청소는 십육일과 십칠일에만 정상 운영하되 단 무단 투기 등 민원에 대비해 청소 대책반을 운영합니다.
급수 대책도 마련됐습니다. 시는 연휴 기간 내내 이십사 시간 비상급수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고 상수도 누수와 단수, 계량기 고장 등 신고가 접수되는 즉시 출동해 복구에 나섭니다. 이와 함께 응급 환자 발생에 대비한 비상진료 체계도 가동해 순천향대학병원 등의 응급의료기관을 운영하고 일자별 비상진료기관과 휴일지킴이 약국을 지정해 상시 진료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비상진료기관과 휴일지킴이 약국은 부천시 홈페이지와 부천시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팔 회 어르신 바둑 장기대회가 지난 이십오일 세교복지타운에서 열렸습니다.
노인들의 건전한 여가문화 활성화와 화합을 위해 개최된 이번 대회는 관내 백십이 개 경로당에서 백오십여 명이 출전해 실력을 겨뤘는데요. 조재웅 오산시 지회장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달라면서 승패를 떠나 이번 대회가 경로당 간 화합의 장이 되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예선과 본선 각각 백이십 분간의 치열한 대구 끝에 총 아홉 개 팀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한편 이번 바둑 장기 대회는 노인종합복지관이 지난달 개관한 세교종합복지타운에 들어선 이후 첫 대회여서 더 뜻깊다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이날 대회 출전과 응원을 위해 세교종합복지타운을 찾은 어르신들은 노인종합복지관 내 바둑과 장기를 둘 수 있는 공간과 함께 다양한 복지시설들을 둘러보며 만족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한 요즘, 평창에서는 다양한 가을 축제의 준비가 한창입니다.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이하는 백일홍 축제가 그중 하나인데요. 평창 강변 일대에 천만 송이의 백일홍 꽃을 심고 주변 부대 시설을 확충했습니다. 축제 현장 모습을 강소라 리포터가 소개해드립니다.
평창읍 종부리 평창강변 일대에는 빨간 백일홍꽃 천만 송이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 구월 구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리는 이천십육 평창 백일홍 축제 때문인데요. 평창 백일홍 축제 준비위원회와 평창읍 주민들 모두가 힘을 합해 꽃을 심고 주변 시설을 가꾸고 있습니다.
아, 저희 지금 준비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준비가 다 됐습니다. 특히 중요한 거는 이 백일홍 꽃밭의 꽃들은 모든 주민들이 다 모여서 다 함께 합심을 해서 심어서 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평창 백일홍 축제의 가장 큰 특징은 축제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주민들의 힘으로 이루어냈다는 것입니다. 이른 봄부터 새벽에 나와 꽃을 심고 잡초를 제거하며 백일홍 꽃밭을 일구어냈고요. 주변 부대시설 역시 주민들의 자원봉사와 기부의 형식으로 탄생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모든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틀을, 기틀을 마련했다. 즉, 즉 아, 꽃밭도 주민들이 다 울력으로 행사를 했고, 아, 우리 시설물도 지역 주민들이 아, 기부 행사를 해서 어, 모든 이 행사 준비를 마쳤다. 여기 아마 어, 우리 주민으로서는 한 사람으로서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그게 발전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올해 백일홍 축제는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체험거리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백일홍 부채 만들기를 비롯해 백일홍 손톱 물들이기, 엽서 쓰기 등 꽃을 모티브로 한 이벤트도 많이 있고요. 송어 낚시와 풍등 띄우기, 전통 탈곡 체험 등 정겨운 시골 풍경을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마련했습니다.
금년 축제는 작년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주막촌 운영이라든가 송어 낚시라든가 여러 가지 주민들이 오셔서 좀 즐길 수 있고 머물 수 있는 축제를 위해서 포토존도 마련하고 여러 가지 신경 써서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오시면 저희 동계올림픽을 위한 포토존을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서 사진 한번 꼭 찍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뭐니뭐니 해도 천만 송이의 백일홍 꽃밭인데요. 곳곳에 포토존을 설치해 눈으로 보는 풍경을 사진에 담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개막 전 미리 축제장을 찾은 관광객들도 카메라를 들고 사진 찍기에 바빴습니다. 형형색색의 꽃밭이 워낙 예쁘기 때문에 어디에 카메라를 대도 근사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평창 그러면 백일홍, 또 백일홍 그러면 평창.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백일홍을 우리가 활짝 피워놨으니까 아, 즐겁고 백일홍처럼 활짝 핀 어, 그런 생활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평창군은 동계올림픽 고장인데 상대적으로 우리 그 남부권의 발전이 좀 어, 뒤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백일홍 축제를 통해서 남부권의 균형 발전 그리고 관광 발전의 그 거점으로 삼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천만 송이의 꽃이 이래 결과적으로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저 어, 관광객들 많이 와주시고 어, 우리 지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많은 좀 일조를 하는 그런 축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주민들의 손으로 탄생시킨 이천십육 평창 백일홍 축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데요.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한 만큼 많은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더불어 전 국민 모두가 백일홍 꽃밭에서 평창의 매력에 다시 한번 푹 빠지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십육 평창 백일홍 축제는 구월 구일부터 십팔일까지 십 일간 진행됩니다. 선명한 붉은빛을 띠는 백일홍 꽃을 보고만 있어도 가을 냄새가 진하게 느껴지는데요. 올해 축제는 다양한 부대시설까지 더해져 즐길거리가 더욱 풍성하다고 합니다. 올가을 사랑하는 연인, 가족, 친구와 평창 백일홍 축제 함께 하시면 어떨까요? 해피칠백 강소라입니다.
평창멜론 실증 시험 재배 품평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평창멜론 실증 시험재배 품평회에서는 평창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실증 시험 재배된 신품종 멜론을 수확해 평가회를 가졌는데요. 품평회에는 식유종 개발업체인 농우바이오 관계자와 평창군 농업기술센터 관계자, 멜론 영농조합법인 조합원들이 함께 참석한 가운데 실증 시험 재배 신품종 세 종이 전시돼 품종별 특성 소개, 등급별 무게와 당도의 자동 선별, 과피와 육질, 머스크향 등의 세밀한 품평회를 통해 두 개의 품종이 평창군 지역에 적합하고 품질이 매우 우수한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평창군이 다가오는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와 동계 패럴림픽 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끌 응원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며 학생과 직장인, 시민단체 회원 등 국민이라면 누구나 응모가 가능합니다. 강원도 서포터즈 홈페이지와 군청 민원실, 읍면사무소 방문을 통해 온 오프라인 방식으로 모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최종 선발된 서포터즈는 올해 십일월 발대식과 스노보드 빅에어 시험 행사에 참여하며 내년 칠월부터 응원 교육, 현장 교육을 받게 됩니다. 평창군은 내년 오월 중에는 도내에서 모두 만 삼천오백여 명을 추가로 모집하는 만큼 평창군 내 동계올림픽 개최 도시의 위상 제고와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한 성공 개최를 위해 최대한의 응원 서포터즈를 모집할 계획입니다.
횡성군 청일면에서는 더덕의 모든 것을 보고 즐기고 맛볼 수 있는 오감만족 더덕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겼던 삼 일간의 축제 현장을 김하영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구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삼 일 동안 청일면 유동리 농거리 야영장에서 펼쳐진 제오 회 횡성 더덕축제. 전국 각지에서 축제장을 방문한 관광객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며 횡성 전역이 들썩였습니다.
맛이 쌉싸름하고 좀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빠랑 더 똑똑해서 좋았어요. 선물도 받고.
신나는 온가족 건강힐링 축제를 주제로 다양한 먹거리와 공연, 이벤트가 펼쳐졌던 이번 축제는 명품 횡성 더덕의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는데요. 횡성 더덕의 주 생산지인 청일면을 비롯해 횡성 전역의 더덕 농가가 참여하면서 횡성 더덕축제는 명실상부 전국 최고의 먹거리 축제로 거듭났습니다.
축제장 곳곳에서는 더덕 캐기 체험과 건강 더덕 약주 만들기, 더덕 빨리 까기와 높이 쌓기 등 다채로운 이벤트가 펼쳐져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았는데요. 특히 올해 새롭게 선보이는 더덕 보물섬에서는 어린이 풀장과 에어바운스가 조성되는가 하면 어린이 심마니 체험, 보물찾기 대회 등 신나는 이벤트도 진행됐습니다.
아, 이렇게 더덕 축제를 한다 그래서 와봤는데 어, 가족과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애들이 이런 체험을 하면서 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쁘고요. 다음에 또 한번 방문하셔서 방문해서 이렇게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붕어빵에는 붕어가 없지만 더덕축제에는 최고의 명품 횡성 더덕이 있습니다. 횡성 더덕 주제관과 명품 더덕요리 홍보관을 통해 횡성 더덕의 우수성을 알리는 한편 더덕요리 시식 코너에서는 더덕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를 선보였는데요. 코스모스 한들거리는 축제장에서 가을의 정취도 느끼고 횡성 더덕의 향기에도 흠뻑 취하면서 축제의 열기는 더욱 무르익어갑니다.
더덕이 너무 맛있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도 또 저렴하고. 하여튼 여기 저 홍보관이고 모든 게 너무 잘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기에는 이제 그 야채 쌈이라든가 저 뭐 초밥 같은 거를 이제 선호할 거예요. 근데 이제 옛날 분들은 그 당귀 그 향이 특이하거든요. 그래서 당귀 잎쌈을 하거나 더덕 식혜, 예, 그런 게 좋고, 또 가족들이 모였을 때는 그 호박찜, 호박 갈비찜도 좋을 것 같아요. 나 이렇게 갈라서 놀아놓고 식구들이 얘기하면서 예, 따뜻한 얘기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더덕축제에서는 각종 연계 행사도 병행돼 축제 참가자들에게 풍성한 볼거리를 선사했는데요. 청일면 고라데이 체험장에서 발교산을 지나 축제장으로 이어지는 산악 달리기 대회가 삼백여 명의 참가자들과 함께 성황리에 치러졌으며 내년에 열리는 강원도민 체육대회 횡성 개최를 알리기 위한 홍보 부스도 관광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더덕의 향기에 취하고 맛에 취하고 가을의 정취에 또 한 번 취했던 행복한 축제 한마당. 삼 일간의 축제 일정은 끝이 났지만 명품 횡성 더덕을 찾는 소비자들의 발길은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먹으면 힘이 불끈 횡성 더덕 먹고 건강한 가을 보내세요.
최고의 횡성 더덕과 함께했던 제오 회 횡성 더덕축제가 숱한 화제를 남기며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청일면을 비롯한 횡성군민 모두가 함께 참여하며 횡성의 대표 축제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인데요. 전국 유일의 더덕축제인 횡성 더덕축제는 또다시 이렇게 내년을 기약합니다. 에이치에스티비 김하영입니다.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구월입니다. 횡성군은 다양한 공연을 선보이며 지역민들의 감성을 촉촉히 물들였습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 횡성문화예술회관에서는 어르신 연극 동아리 이막 일장의 정기 공연이 열렸습니다. 횡성군 유일의 어르신 연극 동아리로 화제가 되고 있는 이막 일장은 지난해 말 창작극 당산나무 초연 이후 두 번째로 무대에 올랐는데요. 이막 일장은 앞으로도 지역 내 순회 공연을 통해 새로운 공연 문화를 선도할 계획입니다. 다음 날인 구월 일일에는 대중가요와 연극의 콜라보가 인상적인 뮤직 드라마 당신만이 공연이 열렸습니다. 구십 년대 추억 속 대중가요를 극 속에 녹여 관객들의 감성과 옛 추억을 자극했는데요. 가을의 시작과 함께 들려오는 풍성한 공연 소식에 지역민들의 감성을 촉촉히 적셔주고 있습니다.
횡성군에서 주민들의 건강생활 습관을 독려하고 금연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금연마을 선포식이 개최됐습니다.
금연에 대한 주민들의 결연한 의지를 담은 금연마을 선포문이 낭독되고 곧이어 금연마을 현판 제막식이 열립니다. 그런가 하면 금연에 성공한 지역 주민에 대한 시상품 전달도 이어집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마을이 되고 우리 마을이 금연마을로 통해서 저 갑천면과 횡성군이 모든 마을이 저 금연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 사월 처음으로 담배 연기 없는 청정마을 추진에 입을 모은 포동 일, 이 주민들은 그동안 횡성보건소와 연계해 건강생활 실천교육, 주민 이동진료, 금연클리닉 교육 등을 실시해 왔는데요. 일 년여간의 노력 끝에 금연마을 선포에 나선 겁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일 광주광역시 세계의 조각 장식박물관에서 금남로 연가 시낭송 콘서트가 펼쳐졌습니다.
가을바람을 품는 아름다운 선율이 금남로를 적셨는데요. 지난 팔월 삼십일일 세계 조각장식박물관에서 금남로 연가 시낭송 콘서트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세계조각장식박물관이 주최하고 광주 서구문화원이 주관한 행사로 관계자와 시민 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김정희 시인의 주옥 같은 시낭송을 시작으로 소프라노 김미애 씨의 노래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교육국제화 특구 사업으로 추진한 국제교육원이 돌산청사에 들어섭니다.
최근 국제교육원 건립사업이 교육부 중앙재정투자심사를 통과해 국가계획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시가 돌산 청사를 제공하고 전남교육청이 백오십억 원의 국비를 투자해 오는 이천십팔 년 개원하는 국제교육원에는 외국어 체험센터와 원격 화상교육센터 등이 들어섭니다.
전국에서 경기도 성남에 이어 두 번째로 들어서는 여수국제교육원은 전남권 학생들의 외국어 교육과 지역민 외국어 교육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해 연간 육만여 명이 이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수시가 시민과 귀성객들의 편의를 위해 추석 연휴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시는 사십여 명의 공무원으로 추석 종합상황실을 운영하고 추석절 물가관리와 귀성객 특별수송대책 등 열 개 분야 서른일곱 개 세부 업무 과제를 추진합니다. 또 민원 처리반과 도로수송대책반 등 해당 부서장을 대책반장으로 하는 여덟 개 반을 별도로 운영하고 추석 기간 보건진료 대책으로 일자와 지역을 고려해 당직 의료기관을 운영할 방침입니다.
여수시가 전라선 케이티엑스 운행으로 발생한 폐선 부지를 공원화하는 사업에 들어갔습니다.
시는 옛 미평역에서 주민과 관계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철도 배선부지 공원화 조성사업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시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옛 여수역 인근 마레터널에서 율촌역 구간 이십일 점 사 킬로미터에 이르는 배선부지를 모두 구백육십이억 원을 들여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 등을 갖춘 근린공원 육 개소와 문화공원 이 개소로 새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전세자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계층을 위해 전세 임대주택 지원 희망자를 여수시가 모집합니다.
시는 지난 일월에 이어 구월 일일부터 구일까지 여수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 한해 전세 임대주택 지원 희망자 접수를 받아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임대주택 예순 가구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번 모집에서 입주 대상자에 선정되면 전세금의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임대보증금만 내고 나머지 금액은 연 일, 이 퍼센트의 이자를 월 임대료로 부담하면 됩니다.
인생의 희노애락을 담고 있는 연극. 보는 이와 함께 웃고 울고 즐기며 관객에게서 완성되는 예술이라고 불리죠. 지난 포항시에서 포항바다 국제연극제가 열렸습니다. 저마다 고유한 색깔과 개성으로 이 관객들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바다국제연극제, 포항 포스팅에서 담아봤습니다.
시원한 여름바다가 지나간 포항에 유쾌한 연극바다가 몰려옵니다. 수준 높은 국내외 연극 작품을 한자리에서 감상할 수 있는 포항바다 국제연극제. 지금부터 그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일부터 오일간 성대하게 펼쳐진 이천십육 포항바다 국제연극제. 관객들에게 사랑받는 그 비결을 알아봅니다.
이천십육 포항바다 국제연극제는 포항시청 대자몰과 중앙아트홀에서 열렸는데요. 삼 개국 여덟 개의 단체의 유쾌한 연극을 포항에서 즐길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흥행 비결입니다.
저희 포항 바다국제연극제는 축제 이름이 얘기하듯이 바다 연극제예요. 그러니까 바다를 끼고 있는 도시 중에서 바다라는 행사명을 쓰고 있는 곳은 저희밖에 없죠. 음, 그래서 올해는 대학 국제 연극제로 컨셉을 조금 바꿨어요. 또 우리 포항은 여타한 지역하고 달라서 청년 문화가 조금 부재해요. 그래서 이런 대학 음, 국제 연극제를 유치함으로 해서 지역 대학에도 좀 자극도 좀 주고 좀 이제 청년들이 좀 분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뜻의 이 대학 연극제 컨셉을 마련했죠.
네. 특별히 올해는 자유로운 상상을 위한 첫 번째 만남이라는 주제로 한국, 중국, 독일의 명문 연극 대학팀의 공연을 감상할 수 있었는데요. 신예 배우들이 주는 감동 또한 색달랐습니다. 아, 우리 예술 감독님께서 이번에 또 연출도 맡으셨는데요. 이번 연극을 통해서 관람객들께서 무엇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나요?
뭐 앞으로 펼쳐지는 각 대학의 연극들이 아시겠지만 그 기성 연극인이 아닌 이제 프로가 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젊은 연극인들의 연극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설프기도 하고 약간 덜 익은 감도 있고 풋풋하긴 하지만 그 나름대로 갖고 있는 그런 젊은 친구들의 발랄함, 황당함, 재기발랄함 이런 것들이 관객 여러분, 여러분들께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가지 않을까.
패기 넘치는 대학생들의 실험적이고 창의적인 작품 해석을 통해 개성 넘치는 연극을 만날 수 있다는 것 또한 포항바다 국제연극제가 사랑받을 수 있는 비결이었는데요. 에너지가 엄청나더라고요. 리허설을 보면서 제가 웃음이 빵 터졌던 한 분이 있습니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땜빵님.
어.
<laughs> 안녕하세요. 어, 너무 익살스러워요.
에. 예뻐.
아, 그건 정확합니다.
아.
<laughs> 근데 저기 탈 쓴 거랑 안 쓴 거랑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알고 있습니다. 제가 가면을 벗어도 가면 좀 제발 벗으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유쾌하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우리 포항바다 국제연극제에 참가해보시니까 어떠신지 소감 한 말씀 들어보고 싶어요.
네. 아, 정말 기분이 좋고요.
네. 음.
사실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그 어디죠? 해수욕장 이름이 뭐였지? 그 제철소가 보이는 그 해수욕장에서 그 가설 무대를 만들어서 비 오는 날 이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포항연극제에서 대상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어, 네.
그러고 이제 오늘 이제 개막작으로 이렇게 참여하게 됐는데 정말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개막작이라는 게 정말 사실 어마어마한 작품이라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음.
이제 또 이제 저희는 공동 창작이라는 작업 방식을 거쳐가지고 다 같이 배우가 움직이면서 이제 작업을 만들었기 때문에 내 작품이다, 정말 이거 내 작품이다라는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면서 그러면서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laughs> 포항바다 국제연극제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포항바다 국제연극제 화이팅!
파이팅! <laughs> 관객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예술적 목적과 교육적 목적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어, 두 분 사이가 아주 보기 좋은 것 같은데 어떤 사이신지.
엄마랑 딸이요.
어머나, 자매 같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엄마랑 어떻게 함께하게 됐나요?
어, 제가 평소에도 연극이나 영화에 관심이 많아서 진로도 그쪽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우연히 엄마가 이 팜플렛을 갖다 주셔서 같이 오게 됐습니다.
많이 기대를 하고 왔어요.
네네.
<laughs> 네, 딸애가 또 그 보고 또 다른 점을 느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요.
네.
네.
그러면 앞으로 어떤 연극 배우가 되고 싶은지 물어봐도 될까요?
어, 작은 역할이라도 되게 성심성의껏 충실히 할 수 있는 연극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포항바다국제연극제의 세심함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관객들이 전 공연을 다 감상할 수 있도록 공연 일정 배치에도 신경을 썼고요. 참가 대학 교수들이 진행하는 작품 설명회와 질의응답, 연기 워크샵 등을 마련해 관객들이 느끼는 예술적 성취와 교육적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이러니 관객들에게 사랑받지 않을 수 없겠죠? 내년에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야, 진짜 멋있었어요. 이렇게 배우와 관객이 연극을 통해서 소통하는 것은 물론 수준 높은 작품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었던 포항바다국제연극제. 어, 앞으로 우리 포항을 대표하는 명품 콘텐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어, 정말 앞으로 국내를 넘어서 세계에서 인정받는 연극제가 되길 열심히 응원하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전국 각 지역에서 열리는 다채로운 축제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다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즐거운 연휴 계획 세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추석에 관련된 축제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립민속박물관에서는 추석을 맞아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추석, 달 밝고 철 좋은 명절이로다 라는 주제로 추석 한마당 세시 행사가 준비돼 있다고 합니다. 우선 이곳에는 다양한 전통공예 체험 공간이 마련돼 있는데요. 고무찰흙을 이용해 추석 차례상을 만들어보고 우리의 옛 그림인 민화를 그린 나만의 가방, 그리고 대나무를 활용해 실제 연주 가능한 단소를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민속춤과 농악의 특징을 신명나게 보여주는 공연들은 물론 사물놀이의 타악 연주와 비보이의 춤이 어우러진 공연, 그리고 다른 나라의 전통문화까지 함께 이해할 수 있는 페루의 민속음악 공연이 펼쳐지는 등 볼거리도 풍성합니다.
이 밖에도 어린이와 가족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등 총 마흔 개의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리는 이번 추석 한마당 행사는 국립민속박물관 전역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사전 접수와 현장 접수를 통해 참가하실 수 있으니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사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추석은 오 일간의 긴 연휴가 될 텐데요. 하루쯤은 이곳에 들르셔서 가족들과 함께 의미 있는 시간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는 매우 훈훈한 소식입니다. 소년, 소녀 가장들에게 희망을 전달하기 위해 대세 아이돌 그룹들이 한자리에 모인다고 하는데요. 바로 엔젤 콘서트입니다. 티켓 판매 수익의 일부를 소년, 소녀 가장에게 기부하는 이 뜻깊은 행사에 아이돌 그룹 비에이피, 보이프렌드, 뉴이스트가 함께하고 또 직접 응원의 메시지도 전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는 이십삼일 오후 여덟 시 서울시 송파구에 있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진행되며 티켓 예매는 온라인 예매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콘서트가 열리는 올림픽 체조 경기장은 케이팝 전용 공연장으로 리모델링 된다고 하는데요. 이 엔젤 콘서트가 그 마지막을 장식한다고 합니다. 콘서트 사이사이에는 물론 공연 후 포토타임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와 감동, 그리고 의미까지 있는 이천십육 엔젤 콘서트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추석 명절에는 다양하고 유쾌한 행사들이 많은 만큼 안전 관련 사고 발생률도 높다고 합니다. 특히 유동인구가 많은 터미널이나 이런 축제 현장에서는 안전에도 항상 주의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축제 및 행사 소식이었습니다.
구월은 민족 대명절 추석이 있습니다. 특히 올해 추석은 최대 구 일까지 쉴 수 있는 황금 연휴입니다. 이 긴 연휴를 가족과 함께 즐기며 더욱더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항상 유익하고 기분 좋은 뉴스만을 전하는 지자체 뉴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